Girl, you got me down so bad. I can't say enough. She pull up with that new thing.
술 잘 먹어요.
왜?
얘한테도 좀 뭐라 해야겠다. 왜 내 수건으로 이게 바닥 닦고 이 사람.
수건? 수건 왜?
누가 남자였지.
누가 했어?
네 남자였어? 네 남자였어?
내 남자 여기서.
표정 바꿨어. 표정 바꿨어 지금 방금.
우리 아니야. 그 다른 아, 가져온 사람 다른 사람이었어.
얘 아니래? 얘 아니래. 그래? 그럼 내가 했어. 우리 했어.
아니라고.
1, 2, 3, 4. 1, 2, 3, 4. 1, 2, 3,
어렵다. 자, 이제 집중. 집중. 지금 시간이 없어. 지금 시간이 없어.
맞아,
시간이 몇 시야? 봐봐. 봐봐, 이렇게 됐어. 이거 징그러워서.
너 정하는 사람 너 얘기 안 하. 나도 알아.
<laughs> 그냥 여기서 있는 그 사람들이 다 아는 거 같아.
너 모르는 사람 없을걸? 그래도 잘 어울려. 키가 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분들의 이런 얘기 미안하죠. <laughs> 너무 작다가.
몇 시까지 놀았어?
3시? 어, 맞아, 거의.
그냥 어제 승질 나서 자버렸어.
근데 그냥 어디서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아니, 라면 때문에 너무 고생 많이 한 것 같아.
어.
그걸 계속 하고 있었던 거 대단한 것 같아. 뭐 하고 있나 했어, 사실.
그러니까 나 자러 간 줄 알았어, 나는 진짜.
모기가 생겨서.
아, 그래서 저렇게 라면을 뒤집어 놓은 거야? <laughs> 저게 그 라면이야?
아, 그냥 승질 나서 그냥 엎어버렸어.
왜 이렇게 뭐 두 사람 메이크업하고 있고.
피곤하다, 남자로 살기. 대한민국에서 남자로 살기 힘들어.
형 어제 무슨 얘기 그렇게 길게 해?
못다한 얘기들?
아 진짜?
아, 그러게 맞아. 우리 그 나오기 전에도 계속 형 얘기했고.
기회가 생긴 거지 뭐 알아갈 기회가.
아 진짜? 근데 그 1대1 기회가 엄청 기니까 난 궁금한 거야.
맞아. 거의 한 시간 맞아.
보통 한 30분 1시간 하는데 형 한 3시간 한 것 같은데.
솔직히 그랜드 캐니언 가봤어.
어디?
그랜드 캐니언. 그랜드 캐니언.
아, You're welcome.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갔어?
말레이시아 갔는데 맛있는 건 진짜 많이 먹었어.
수영남 때문에.
자유의식입니다. 자유의식.
나도 그러려는데.
근데 약간 이걸 타고 있는 거 뭔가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거야.
까먹었어.
좀 형 얘기하니까 그래도
좀 뭔가 생각이 바뀌나?
생각이 바뀌었어요?
도움 됐어.
They said she won't work the way that I want. It don't matter 'cause I want you the most. And if I can't be close to you, no matter what I try to do, another 100 times I make it right next to you. My memories follow me until I get it right. Whoa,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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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aby, oh yeah. The smell of you, I know it's right in the air. I'm still chasing you 'cause I know this is not enough. If you can be next to me, we'll feel like we're just meant to be. I need you for life. If I don't make it tonight, then luckily there's always tomorrow in my formula. 오늘은 꼭 널 찾을게. Formula. 너만이 그게 가능해. Formula. Oh, it's only for you. If you don't fit in, then I guess nobody will. Yeah. It's evening time, I think we're getting there midway. I'm all in it right now.
누가 뽑았는지 알고
뭐, 예, 제가 호기심 갖고 있었던 날이, 네.
누구랑 하고
민국 씨.
뭔가 두 사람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 욱정 씨 아니면 알바 씨? 둘 중에 이제 한 분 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제일 얘기를 많이 했어가지고 근데 누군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네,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준혁?
뭐 한 표도 못 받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받아서 좋네요. <laughs> 예상은 안 됐는데 뭐 나리 씨 스포츠도 했고 이렇게 장도 같이 보고 해서 뭐 나리 씨가 줬을 것 같습니다. 술 게임 하면서 그나마 좀 많이 대화해본 사람이 욱정님이라서 아니면 욱정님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들은 게 맞다면 올리비아 씨가 저한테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맞추는 거지. 기론이 그리고 도현이.
Yeah, I don't. <laughs> I think it's because I don't really flirt with anyone, but I'm just like being friendly with everyone. So they even told me like because I don't really direct all my attention to one person, so they can't really tell if I'm like gonna choose them or into them or not. <laughs> So yeah, I think it's okay because like I think I would choose someone who would choose me. I would choose someone who would choose me instead of someone who I would like to choose.
응. 책상 위에 올려놓지. 아니, 가운데 책상 위에.
아.
형 상자 안에 몇 개 있었어? 물어봐도 돼?
어?
상자 안에 몇 개 있었어?
한 개.
또 목다리라 또.
혹시 라면 먹을 사람?
이거 좀 구해줄 수 있어?
왜 이거 먹게?
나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오늘 라면 또 드시는 거예요?
아니, 나리가 해달라.
아, 어.
나리야! 나와서 여기서 먹어.
응.
여기 두고 갈게. 난 내려가 있을게.
응. 미쳤다리. See which person chose you.
아. 네.
지금 들어가도 되네.
네.
잘 잤어요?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물? 여기 물 있어요.
아, 소세지.
Hey yo.
에이.
잘 잤어?
응, 잘 잤어?
기분이 괜찮아? 어제 안 좋아 보였어.
아, 어제 그냥 물이
어제 많이 술 먹은 것 같아.
그거 때문에?
아, 그냥 물이 안 되는데 직원이 안 와가지고 조금. <laughs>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너무 안 좋아. 내가 뭐.
아, 내가 진짜 물 끓이려고 뭐가 염병이야 이게.
뭐 말하고 싶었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보여.
아니, 그게 그냥 물이 안 끓어가지고 직원이 안 와가지고.
아, 괜찮아.
이따 봐요.
좀 이따 봐요. 라면 먹고 싶으면 내려와요.
네,
네.
아니 근데 아니야. 아, 어제 너무 표정이 어제 안 좋길래 이게 때문에
말 얘기하지 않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어떤
나 일부러 물어보지 않았어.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고 있었을 때 지나가니까 이렇게 표정 너무 안 좋길래 난 그래서 불편했어. 그래서 물어봤어.
안 물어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안 물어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아마 약간 한국, 중국 이런 편인 것 같고 우리나라는 물어봐.
맞아.
무조건 이게 걱정하면서 물어보는 게 그러면 사람들은 배려라고 생각해.
그래?
한국 사람은 난 냅두는 게 좋다. 이거 약간 아마 문화 차이인 것 같은데 나는 무조건 이게 안 물어보면 어떻게 이 사람은 만약 혼자 이렇게 좀 뭐 슬픈 거 일이 있는데 내가 안 물어보면 어떻게 약간 이런 생각으로 물어보는 것 같아.
갑니다. 오, 잘하는데? 아, 안 들어가는데? 어? 야, 1등 나왔다.
야, 1등이다.
일단 1등 나왔고요. 아, 갈게요.
이거 빨리 보는데 중간에 쉬지 말고
아이고. 아, 자꾸 앞에서 끊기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넣었어?
어.
근데 나 안 들어가네.
오. 쟤는 그냥
그러니까.
어? 어디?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에이. 이한테 쉬워.
유리하게 태어난 걸 어떡해.
유리하게 태어났대.
그냥
오케이, 6개. 응, 한 개? 응, 두 개. 세 개.
우리 꼴등이다.
우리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우리는.
제가 너무 이기는 건가요?
아, 오케이, 축하합니다.
과연? 우리 진짜 끈질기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둘, 셋, 넷, 네 개.
네 개.
오케이, 두 개.
에이.
승부욕이 세.
야.
오.
바로 아시.
아이씨.
비겼네, 비겼어.
아, 짜증나.
오케이, 두 개. 잘했네.
오.
드디어 결정 났네. 오케이.
갈비탕 좋아해요?
아, 네.
<laughs> 같이 먹으러 갈래요?
저 다른 먹고 싶은 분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도현이 혹시 같이 커피.
나 좋지.
몇 시 같이 드실래요?
아, 시간 정하는 거야.
그냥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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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
응? <laughs> 시선을 줬는데?
신랑 아이 컨택 뭐야?
이미 시선 줬는데요?
신랑 아이 컨택 뭐야?
이미 시선 줬는데?
나리 씨랑 가겠습니다.
저기요.
아, 오케이. 커피.
저기요.
커피.
그러면 저는 알바랑 같이 밥 같이.
응, 그래.
알바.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민국 씨랑 가겠습니다. 민망하다. 셋이 괜찮아?
네. 뭐 누가 더 우선이다 이거는 아직은 잘. 솔직히 뭐 코드가 맞는 거는 욱정님인데 제가 올리비아님이랑 많이 대화를 안 했다 보니까 막상 또 대화를 또 많이 하다 보면은 티키타카가 잘 되는 걸 느낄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저는 상대방이 저를 또 어필을 한다면은 전 당연히 그분한테 더 갈 것 같긴 해요. 오늘은 일단 올리비아 씨.
저는 뭐 올리비아한테 밥 먹자고 하겠습니다. 네. 올리비아한테 밥 먹자고 하겠습니다. 네.
I should choose someone who hasn't been chosen, right? I will go with Kiro.
Beats all night long. And your friends are drunk, and the DJ keeps playing the same songs, and time isn't moving along. So would it be cool to say, do you wanna escape?
근데 올리비아는 그냥 스타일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냥 그 옷 입는 스타일이라든가.
성격은?
성격은 솔직히 너보다 안 되지.
Wow. <laughs> Funny. I like you.
Oh, thank you.
Yeah, I see you there biting your cherry lips, giving me a hint at an early exit. Can't believe, gotta pinch your cheek to know this isn't fantasy. Right. Skip the chit chat, cause that shit cheap. Doesn't matter either way, cause I can't hear a thing. Wanna get some air to breathe, cause I can see you falling asleep. Your friends are drunk, and the DJ keeps playing the same songs, and time isn't moving along. So would it be cool to say, do you wanna?